안녕하십니까. 통일 브리핑의 이영아입니다. 한 주간의 통일 소식 전해드립니다. 김영호 통일부 장관은 지난 구월 이십팔일부터 오박 칠일 일정으로 영국과 독일을 방문해 북핵 문제 해결, 북한 인권 개선, 한반도 통일에 대한 국제적 공감대를 확산시켰습니다. 김영호 장관은 구월 이십구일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열린 한반도 국제포럼 기조연설에서 국제사회가 일치단결해 북한이 핵미사일 개발과 불법 행위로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는 점을 확고히 인식시키고 북한을 비핵화 협상으로 복귀시킬 수 있도록 전략적 환경을 조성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영국에 이어 독일을 방문한 김영호 장관은 시월 이일 데르테딩어 연방 대통령실 실장을 만나 독일 통일의 경험을 공유하고 자유롭고 평화로운 통일 한반도의 비전에 대한 독일 정부의 지지를 요청했습니다. 같은 날 오후 구동독 정치범 수용소를 방문해 구동독보다 더 심각한 인권 침해가 이루어지는 북한 상황에 개탄하고 하루빨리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를 폐지하기 위해 국제사회가 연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슈타지 문서고를 방문해 책임자 처벌, 피해자 구제 및 추모 등 전환기 정의 구현을 위해 북한 인권 침해 사례에 대한 조사, 기록, 보존이 매우 중요하다는 데도 인식을 같이 했습니다.